남성 성 건강에 대한 모든 것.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성 성 건강과 성생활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남성 성 건강과 관련된 중요한 질문들에 대해 다루고 여러분이 궁금해 하셨던 부분들을 명확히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궁금해하지만 속 시원히 물어보기 어려웠던 부분들을 의학적 근거와 연구 데이터를 바탕으로 상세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성건강은 신체적 건강만큼이나 중요하지만 터놓고 이야기하기 쉽지 않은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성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올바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준비되셨나요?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발기제는 강력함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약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데나필, 타다라필, 바데나필, 아바나필.
발기 강도는 성관계 만족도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음경 해면체, 혈류 충만, 성적 자신감. 발기부전 치료는 나이가 아닌 진단과 원인 파악이 우선입니다. 이디, 심인성 발기부전, 비뇨기과 상담.
Chapter four.
Title: What is the normal duration of sexual intercourse after your forties? This is a common question many people have as they age.
The important thing is not the time, but the satisfaction with your partner. Communication and mutual understanding play a crucial role.
Keywords: premature ejaculation, behavioral therapy, S S R Is. These are some of the treatments available to help improve sexual health and satisfaction.
Chapter five.
Title: The Top three Positions Women Truly Enjoy.
A woman's pleasure begins not just with the position, but with communication and consideration.
Keywords: Missionary Doggy Style Woman on Top.
콘돔은 감각은 줄일 수 있지만 안전은 지켜줍니다.
횟수보다는 질, 만족스러운 성생활이 중요합니다.
여성의 몸은 놀랍고 신비롭습니다. 이해와 존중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 건강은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이며 숨기거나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오늘 다룬 내용 외에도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비뇨기과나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전문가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